네, 안녕하세요. 유쾌한 세상 이야기 정사장TV 정사입니다. 오늘은 십삼 회 우승 상품. 아, 드디어 한지혜 씨가 일을 했습니다. 예, 꼬꼬튀밥 일 등 상품입니다. 일 등 상품. 요거 과일사, 과일 사이다와 함께 예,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예, 사천 원이고요. 딱 봐도 술안주죠. 예. 요번 주제가 술안주거든요. 뭐 개봉박도 하겠습니다. 방송에서는 요 밥을 이 닭껍질에 쌌는데 제품으로는 그렇게 안 나오네요. 예. 약간 좀 이게 시위에서 좀 변형한 것 같습니다. 예. 소스가 있고요. 소스 요걸로 찍어 먹은 것 같아요. 그리고 잘 찍어 먹으라고 요건 예, 위생장갑 있습니다. 요거 채 그냥 전자레인지 일 분 돌리면 된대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이 디핑 소스를 찍어 먹어야 되니까 먹는 법이 어떻게 되냐면요, 설명서 보니까는 여기에 껍질을 올려서 껍질을 올려서 이렇게 찍어 먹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음, 밥이 되게, 밥이 되게 짜네요. 아, 이게 맵고, 예, 약간 매워요, 밥이. 음, 저희 또 시식, 시식 담당. 아, 한입 먹. 껍질이, 예, 거기서 그렇게 그냥 좀 바삭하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싸지 않고 따로 이게 한 것 같아요. 네, 껍질 맛있습니다. 아, 닭껍질 이런 맛이었군요. 어때? 맛있어?
맛있어.
어, 사천 원치, 사천 원치 어때요?
음, 굉장히
먹을만해? 아, 이게 딱 보니까요, 이게, 아, 가성비 대비 좋아?
가성비 대비 좋아.
그렇지. 요 밥이 굉장히 그 매콤하면서 이게, 이게 침을 막 나게 해요, 침을. 아, 맛있어요. 예, 과일 사라다랑 같이 먹으면 참 맛있을 것 같습니다. 전, 전 참고적으로 그래서 맥주 하나 사왔습니다. 예, 맥주 한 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십사 회 우승 상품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